나는 너무나 소중한 존재. 너도 너무나 소중한 존재. 우린 모두 다 소중한 존재. 서로 사랑의 소중한 존재. 마약은 절대로 하면 안 돼요. 마약은 너무나 나쁜 거예요. 마약은 소중한 너와 나 우리 모두를 해치는 독극물. 우린 너무나 소중한 존재. 우리 영원히 함께하고파. 그래서 마약은 절대 안 돼요. 단 한 번도 절대 안 돼요.
Now everyone please listen carefully, yo. 말로만 듣던 TV에서 봤던 그 가루처럼 작은 마약이 내 무덤 팠어.
마약이 급속도로 많이 지금 퍼져 있습니다. 국가적 차원에서 예방하고 하는 그 시기에 아주 맞게 이 코야드 같은 프로그램이 작동이 되면 미리 예방 교육을 받고 앞으로 국회에서도 예산적으로나 법률적으로 적극 지원을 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약은 소중한 너와 나 우리 모두를 해치는 독극물. 우린 너무나 소중한 존재. 우리 영원히 함께하고파. 그래서 마약은 절대 안 돼.
저는 이것이 큰 기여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각자는 너무나 소중해요. 우리 몸을 무엇을 담느냐, 우리도 지켜내야 되고 우리 청소년 스스로도 지켜내야 된다고 믿습니다.
이 코야드는 전인격적 접근을 하고 있다. 청소년들이 이런 약물에 쉽게 중독이 되는 것이 자기 인생의 목표, 의미 이런 것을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진짜 대한민국의 이 캠페인을 전개할 때가 됐다. 모든 언론이 국민이 마약 퇴치를 위한 예방을 위한 전도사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대한민국 마약은 여러분은 이 시대에 대한민국을 살릴 선봉장의 역할을 하고 주역이십니다. 현장에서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들을, 내 자녀들을 지키고 보호해주고 인물로 키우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 꿈입니다. 코야드 코리아 화이팅!
해치는 독극물. 우린 너무나 소중한 존재. 우리 영원히 함께하고파. 그래서 마약은 절대 안 돼요. 단 한 번도 절대 안 돼요. 우린 모두 다 소중한 존재. 서로 사랑의 소중한 존재.
부모와 아이, 학교가 소통하는 창구가 되어 마약을 예방하는 놀라운 단체가 총재님이 강조하셨던 것은 처음부터 끝까지 현장이었습니다. 코야드의 정신은 현장이다. 이렇게 부족한 제가 대표를 맡아 섬기게 되어 감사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두려움과 염려도 생겨났습니다. 코야드는 시스템적으로 될 수밖에 없고 모든 코야드가 아시아의 마약 허브가 될 판인 한국을 위해 한국 코야드를 도울 것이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약속해 주셔서 안심이 되었습니다. 한국이 다시 마약 청정국의 위치를 찾고 마약 중독 없는 나라가 되게 하기 위해서 코야드 본진과 힘을 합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국이 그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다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모르겠으면 외쳐봐 코야드.
마약은 절대로 하면 안 돼요. 마약은 너무나 나쁜 거예요. 그래서 마약은 절대 안 돼요. 단 한 번도 절대 안 돼요. 단 한 번도 절대 안 돼요. 호야!